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사소대장 냥코 사성원이 온천 원천의 숨은 자들 여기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아우 돌고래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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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래 두더더지. 아, 돌고래 두더더지라. 사성이기 때문에 돌고래 두더더지라고 그러면 앞에서 두드려 붙어줄 수 있는, 아하, 오랜만에 고양 라이더, 어, 고양 라이더 가지고, 아, 그 다음에 이거 그냥 두더더지다. 다른 거 필요 없고 이거 이 인 일 조 박아버린다. 노사밖에 없어요. 음. 노사밖에 없다. 돌고래한테 쳐맞는 거 아니야? 느려가지고. 아, 이 라면의 길 더럽게 느려가지고. 아, 성처 맞네. 개, 개짜증나네. 어, 근데 잘 밀잖아. 역시 공속이 빨라야 돼. 돌고래들은 공속이 빨라야 돼요. 공속이 그지 같은 거 공속이 빨라야 됩니다. 가자. 공속이 빨라야 히트백을 많이 시켜야 되는 애라서 공속이 빨라야 돼, 얘는 진짜로. 좋아요. 이렇게 해서 라, 이, 이 아이언보다 돈이 적으니까 돈이 모이잖아. 와, 돈 안 모이면 진짜 소름 돋아요, 진짜로. 돈 안 모이면 애 소름 돋는다 그냥. 라면이 앞에 노사, 노, 아우 노사야! 아우 노사야, 거기서 히트백 한 번을 당하면 실화니? 안쪽으로 툭 튀어. 아, 노사야! 안돼 노사야, 그거 아니야 노사야. 아, 노사야, 노사 들어가지도 못하고 죽었어요. 노사는 아닌데 이거. 오케이, 일단 접수 완료. 일단 접수 완료. 접수 완료. 자식들아, 그냥 좀 죽어라 자식들아. 그냥 안쪽으로 파고들어 죽여버리기. 그렇지, 노사야, 노사야. 어휴, 어휴, 강무야, 강무야, 뭐라도 좀 해봐 강무야. 강무야, 애들 개체수라도 좀 줄여주련? 그래, 줄여주고 좀 가더라도 가는 길이라도 막상 가는 길이라도 좀 개체수라도 좀 줄여주고 가렴? 너무 심한 거 아니니 너? 아우, 다 죽었어요. 어떡하면 좋지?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으아. 지금 업그레이드. 라면, 그래도 라면의 길이 그건 되네. 어, 저기 돈 모, 돈 모으는 건 되네. 돈 모으는 건. 이렇게 하면서 지갑님과 만렙 될 수 있겠다. 노사 가자. 노사야 가자. 아우, 두더더지 자식들 안쪽으로 파고들어. 그렇지. 빵 치고 노사 들어갈 때쯤, 노사 들어갈 때쯤 그냥 천통포 빵. 노사야 빨리 기어 들어가야 돼. 노사야 빨리 기... 노사 빨리 기어 들어가라 제발 좀. 노사야 거기서 쳐맞고 뒤로 밀려. 이거 좀 밀리지 말고 좀. 노사야, 노사야 가서 저네들 잡아야 될 거 아니니. 노사야 이천 원씩 갈가 쳐먹고 뭐하는 짓이니. 노사야, 노사야, 노사야.
좋아요. 양산형 공속 빠른 어, 근거리 고기방패가 하나 있어야 되네요. 이 스테이지는. 어. 노사가 들어가지 못합니다. 너무 나이가 먹은 나머지. 가자, 강구 가자. 아, 나 천둥포 쏜 다음에 가자. 어, 그, 그, 노사도 같이 가봐. 어, 노사도 같이 가봐. 한 번 더 너에게 기회를 주겠다. 어, 한 번 더 너에게 기회를 주겠다. 아이고, 제 로봇 죽었네. 어. 저, 야, 잠깐만. 노사 치지 마라. 노사 치지 마라. 노사 치지 마라. 노사 들어가. 사야, 노사야. 아, 강무도 못 들어가. 아! 사야 들어가야 돼. 노사야. 그렇지. 노사야. 노사야. 어그로꾼이니? 어그로꾼이야? 뭐 하는 거야? 노사야? 노사 또 죽었어? 이런 노사. 에이. 어쨌든 돈은 남아 도네요. 어, 역시 어 이거 각 스테이지마다 안 쓰던 애들이 캐리하는 스테이지가 있네. 안 쓰는 애들이 캐리하는 스테이지가 있어. 어, 어우 좋아. 어, 나쁘지 않아요. 음. 노사야, 한 번 더 기회를 주겠어. 돈이 남아 도니까 한 번 더 기회를 주겠다. 노사야, 끝장을 내야 돼. 끝장을 내버려. 노사야. 노사야? 노사야. 할아버지께서 부르셔. 노사야. 한 번 더 타이밍 쫙! 노사야 안쪽으로 들어가야 된다. 그렇지. 점점 점 점점 더 빠르게. 왜 이렇게 걸음걸이가 느리니? 왜 이렇게 처벅처벅 걸어? 아이고, 처벅처벅 처벅 처벅처벅. 아유, 노사야. 그냥 클리어. 어. 좋습니다. 벽돌 참수투 요렇게 해서 원천의 숨은 자들 클리어했습니다. 여기는 근접 공속 빠른 고기방패 한 마리하고 그 다음에 요 녀석만 있으면 되네요. 어, 나머지 그 요렇게만 있으면 돼요. 꺼져. 어, 딱 이렇게 세 개만, 세 개만 있어도 깬다. 어, 세 개만 있어도 깬다는 사실을 전해드리면서, 어, 오늘은 통솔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 수증기 극락지옥은 다음 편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자, 여러분 좋습니다. 어, 반가 반가 유하 유하 유하. 죄송합니다. 어, 저번에 통솔력이 없어서, 어, 이거는 지금 편집해서 붙어서 올라갈 거지만, 어, 그때는 저기 통솔력이 없어서 잠깐 끊어서 다음날 하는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유하 유하. 어, 반가 반가. 어, 수증기 극락지옥 원천의 숨은 자들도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건 더 아주 그냥 생지옥이다. 어, 생지옥이다 라고 나왔는데 배틀 코알라큐 코알라큐 대 징징어까지 천사들이 나오는 거 보니까 일단 중요한 녀석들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코마지리 어서 오시고요. 사진이라도 찍어줘야지. 음. 사진으로 찍어봐. 어. 사진이라도 한번 찍어봐봐. 어. 찍어봐봐. 딱.
엄강. 엄강. 엄강대. 엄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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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강. 엄강, 엄강에 취한다. 어. 엄강에 취한다. 이게 초반을 완성된 것 같은데. 엄강의 백호 이거 초반에 완성된 것 같거든요. 너무 세다 얘들아. 저 적당히 세라. 적당히 강해라. 여기서 만 육천오백 원이 되면 사시달, 사시씨알. 어, 그래서 여기서 조금이라도 돈을 더 모아줘야 돼. 백호 날아가기 전에. 그렇지. 그럼 만 육천오백 원이 됐죠? 여기서부터 풀, 풀, 풀씨알. 풀샷, 풀씨알, 풀씨알. 오케이. 풀샷, 풀샷, 풀씨알. 어, 그렇지. 어마무사시를 보호하라. 어마무사. 그러면 만 육천오백 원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죠? 어마무사시를 뽑고도 만 육천오백 원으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그런 good 타이밍. 나이스 타이밍. 아, 근데 이거 쿨 타임만 좀 더 빨랐어도 이거. 아우. 연구력 소소도 넣고 엄강도 넣고 싶다. 어. 나만의 욕심인가? 너무 욕심인가? 다 넣고 싶다. 다 넣고 싶다. 돈주머니 애들 잡아야 되는데 저거. 돈주머니 애들 잡아야 되는데. 너무 밀고 들어오면 천둥포 한번 빨리 천둥 쿨 빨리 돌려. 천둥포 쿨 빨리 한번 돌려. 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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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마무사시 뚝배기. 어마무사시 뚝배기 날아갔고. 역시 카메라맨이 버틴다. 카메라맨이 잘 버틴다. 얘 파동 무시하고 들어와가지고 카메라맨 어? 똑같는데? 똑같은데? 씨, 똑같잖아. 다음 쿨에 승부를 걸어본다. 다음 쿨에 승부를 걸어본다. 어, 왜 이렇게 밀고 들어오는 거야 이거 도대체? 왜 이렇게 밀고 들어오니 이거? 적당히 밀고 들어와라. 아, 이거 무사시가 못 버티네. 왜 못 버티는 거지 저거? 아, 한 번만 더 버텨줬어도 이거 강로 뛰는 건데. 짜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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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무사시만 기대한다 이제. 무사시만 기대하면 된다 이거. 무사시만 기대하자. 아, 백호 한 마리라도 잡았으면 딱 좋았는데 이거 진짜. 아.
무사시만 기대하자. 그러니까 카메라맨 이속이 느려서 그런가 봐요. 아, 나 이거 속상하네 또. 아, 뭐야, 아씨. 아, 뭐야, 아씨. 따시 따시. 저 캥거루, 캥거루 잡아, 캥거루 잡아, 캥거루 잡아. 어, 잠깐만, 베크, 베트 콜라 죽였어요. 베트 콜라 끌려갔어요. 베트 콜라 끌려갔어요, 여러분들. 베트 콜라 끌려갔어요. 따시. 자식, 이럴 줄 알았어 내가. 그래서 강물로 발라놨지. 자식아, 발라버려. 그렇지. 아, 코알라 끌려갔어요. 따시. 죽어 죽어. 그렇지, 이거야. 역시 밀고 들어갈 고기방패가 필요했던 거야. 착착착 사진 찍어버려. 그렇지, 날아가버리고. 그 또시 이거야. 엄강 클래스. 아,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어, 이거죠. 어, 미리 발라버려. 어, 이걸로 발라버리는 겁니다. 역시 날아가지고 꺼져 오징어 자식아. 어. 꺼져 오징어 자식아. 부, 부, 파워 드라이버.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아까도 솔직히 아까도 그거였어. 아까도 그 뭐야, 캥거루한테 두 대만 안 맞았어도 가능한 거였는데 캥거루한테 두 대 맞아가지고 아, 그지 같네. 어쨌든 엄강에다가 무사시 레벨 올리고, 그 다음 이거 파동에서 밀고 들어가는 애들이 필요해요. 파동에서 밀고 들어가는 애들이 필요합니다. 이게 버티고 살아남고 이거 의미 없어. 이거 아, 버티고 살아남고 필요 없어. 살아남고 파동 뭐 무시하고 이런 옵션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밀고 들어갈 수 있는 애가 필요한 거예요. 어. 역시 똥 싸면서 사색에 잠기는 게 최고다. 어, 이렇게 해서 저는 아우 다행입니다. 수증기 극락지옥 아, 클리어가 아 돼버렸더랬죠? 어, 완벽했다. 아, 힘들었다. 어, 뒤에 어떡하냐 이거. 뒤에 <laughs> 아니 운리온천 이렇게 어려우면 나중에 어떡하냐 이거. 아씨, 힘들어 죽겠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클리어가 됐다는 사실을 전해드리면서 여러분들도 레어 캐릭터 버리지 마시고 많이 많이 모으셔서 꼭 레벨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무풍 아일랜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유바 유바.